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군터 서버 비데이 공성전 보러 왔습니다. 자, 지금 어디가 동맹인지. 자, 히든 열맹하고 고스트 열맹이 동맹인 것 같죠? 리스펙트, 리스펙트 에이스 동맹 맞나요? 자, 아무튼 어, 이렇게 지금 동맹인 것 같고요. 어, 군터 서버의 이 대이 예전에도 한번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서버의 이 대이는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재밌겠네요. 자, 일단 리스펙트 쪽이 중앙에, 중앙에 문을 지금 열어줍니다. 자, 에이스의 문을 열어주고 있죠. 아, 서로 동맹이죠. 자, 리스펙트와 에이스는 서로 동맹입니다. 근데 에이스, 아, 성교친가, 아, 동맹이죠. 자, 일반 공성전은 동탈이 안 됩니다. 자, 일단 중앙에 뭉치는, 자, 리스펙트와 에이스. 자, 그리고 히든 열맹 나오고, 자, 고스트 열맹도 나오죠. 자, 일단은 서로 중앙에서 교전을 펼치네요. 자, 서로 방어탑을 가는 게 아니고. 자, 히든 열맹과 고스트 열맹이 지금 에이스 열맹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자, 수성 측에서는 이제 에이스 열맹의 지금 기지 쪽의 입구를 또 지켜주고 있네요. 야, 이거는 진짜 신섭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지 않나. 서로 방어탑을 공략하지 않습니다. 방어탑을 공략하지 않고 서로 교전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싸우는 건 진짜 역대급 <laughs> 처음 봅니다. 아, 공성전을 이때까지 중계하면서 이렇게 싸우는 것도 처음 보네요. 자, 거의 뭐 서로의 방어탑을 전혀 공략하러 가지 않고 뭐 필드쟁, 필드쟁 하듯이 교전만 하고 있는 상태. 자, 일단 어느 곳도 지금 뭐 이득을 봤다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수성 측에서는 이, 어, 이 개이득이죠. 시간을 벌었다는 거. 아, <laughs> 이거는 정말 각자 그 혈맹들이 한 자리씩 맞고, 어, 땅싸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한 공성전이 나오네요. 자, 일단 수성 측이 일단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수성 측이 굉장히 지금 유리한 상황이 되었고, 자, 공성 측에서 어떠한 전략을 보여줄지. 이제 공성 측에서 일단 방어탑을 살짝살짝 때리고 있거든요. 자, 히든 혈맹에서 아, 살짝살짝 때리고는 있어요. 하지만 방어탑 엄청 세죠. 자, 그리고 고스트 쪽에서도 방어탑을 하나둘씩 건드네요. 아, 근데 에이스 혈맹이 입구 수비가, 아, 한 번에 들어가네요. 자, 히든 혈맹. 자, 고스트 혈맹 한 번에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자, 이렇다면 수성 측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수성 측도 아, 바로 수비를 도와주네요. 아, 방어탑 피가 피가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아, 두 군데 열이 들어와서 수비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내었죠. 드디어 방어탑 공략을 시작한 리스펙트와 지금 아니죠, 히든 혈맹과 고스트 혈맹이죠. 자, 하지만 수성 측에서는 이 공성 측의 방어탑을 전혀 건들고 있지 않아요. 이렇다면은 계속 공세적으로 이렇게 수비를 안 하고 공세적으로 하다 보면은 기회가 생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고스트 혈맹이 이렇게 허점으로 방어탑 하나를 깼고요. 또 왼쪽 방어탑도 하나 깨겠죠. 어쨌든 수성 측이 아까까지는 유리했지만은 수성 측이 계속 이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다 하기보다는 수비적으로 플레이함으로써 공성 측에 계속 공격 기회를 주고 있어요. 자, 에이스 혈맹은 아까 한번 이제 공성 측 두 군데가 들어왔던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나올 수가 없죠. 아, 히든 혈맹과 공 이제 고스트 혈맹이 약간 분위기 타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플레이 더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에 들어갈 준비 하려고 하는 것 같죠? 자, 들어갑니다. 와, 이번에는 타이밍 좋아요. 지금 문이 열린 상태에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라. 자, 리스펙트가 얼마나 합류가 빠른가. 내 수비를 또 지킬 수 있겠죠. 아, 피 많이 달고 있어요. 자, 아, 이게 좀 아쉬운 게 지금 어찌됐든 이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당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에이스 혈맹이 부셔질 거거든요. 수성 측에서도 지금 히든 혈맹이나 고스트 혈맹 쪽으로 공격을 가는 약간 플레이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이 지속적으로 공격을 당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부셔지기 때문에, 아, 공성 측에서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지금 그 기회가 생기고 있어요. 자, 다 아쉬운 게 리스펙트에서 전혀 이제 그 상대방의 이제 방어탑을 공략하지 않음으로써 보면은 계속 공격, 이 공성 측에 공격 기회가 생기고 있죠.
아, 또 다시 한번 들어가겠죠. 자, 기회 봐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에이스 또 입구 열리고 있어요. 자리가 좋지 못해요 지금. 아, 또 들어가죠. 지금 수성측 리스펙트와 에이스 열맹이 이 지금 서로 이 마주보면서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리, 자리 이점이 안 좋아요. 리스펙트 쪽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플레이를 해줘야지 분위기 반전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대 이입니다. 자, 리스펙트 혈맹과 에이스 혈맹이 지금 동맹이고요. 자, 고스트 혈맹과 히든 혈맹이 동맹입니다. 아, 엄청나네요 인원들. 어, 근데 이 정도 인원에서도 렉은 안, 아, 공성전에서 렉은 안 걸리네. 이게 이제 그 관전으로 봐서 그런가? 생각보다 필드쟁 할 때는 굉장한 렉이 생기는데 공성전 안에서는 관전으로 봐서 그런지 생각보다 렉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고스트 혈맹과 지금 히든 혈맹이 수성 측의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에이스 혈맹이 나오면서 지금 입구 열렸죠. 자, 고스트 혈맹 들어갔습니다. 히든 혈맹이랑. 아, 이거 타이밍 좋아요. 이거 피 반피까지 깎을 수 있는. 자, 에이스 혈맹한테는 위험한 지금 순간이네요. 하고 들었죠 지금. 아, 그래도 리스펙트가 이번엔 백업 빠르게 옵니다. 하지만 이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이런 공격을 당하다 보면 결국에는 에이스 혈맹이 부셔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거의 반피까지 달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리스펙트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상대방의 방어탑을 들어가줘야 됩니다. 결국에는 이제 수비만 하다 보면은 이 지금 에이스 측이 부셔지면서 이 대 일 상황이 되죠. 이 대 일 상황이 되면 결국에는 성을 뺏길 수 있어요. 자, 고스트 혈맹, 아, 지금 히든 혈맹으로 지금 기회 잡아서 지금 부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충분히 부실 수 있죠. 자리를 완전 잡아버렸어요 지금. 자, 에이스 혈맹과 리스트, 리스펙트 혈맹이 지금 붙어주고 있는데도 방금 피가 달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도 한번 막아내네요. 근데 다음번 공격 때 이제는 지금 에이스 혈맹 같은 경우는 이제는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이 정도 방어타임 피가, 피가 달았다면 이제 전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리스펙트 쪽에서 어떠한 방어탑을 한 군데를 부셔야 되는데 이미 피, 피가 달아있기 때문에 결국엔 이 대 일 상황이 될 겁니다. 이 대 일 상황에서 어, 일단 아, 또 공격을 휘몰아치고 있네요 지금. 자, 리스펙트 쪽에서 에이스 열맹이 이제 수비를 이제 막 하다 보니까, 자, 이제 수성 측에 이제 입구가 열려 있었죠. 아, 그틀 바로 지금 올라가네요. 아, 이거 지금 다 올라가면은 계단 다 올라가면 못 막아요. 자, 바로 가기, 각인도 빨라요 지금. 자, 계단 다 올라갔죠. 자, 엠소 물약. 아, 엠소 물약 엄청 많아요. 지금 못 들어요 지금. 자, 십오 초. 아, 이게 지금 자리가 거의 다 올라왔기 때문에 각인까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팔, 칠, 육, 사, 삼, 이, 일. 아, 이렇게 성을 탈환하는 고스트 열맹. 자, 양쪽 네 군데 열맹 고생들 하셨습니다. 어우, 심적 공성전도 재밌네.